It's now time for Star Zoom In, where I take you on a very special date with the top K-pop stars so that you can learn more about them, including their music. Well, today, we'll get to spend some quality time with a project group called Toheart, formed by Woo-hyun and Key. Well, these guys are from top K-pop groups Infinite and SHINee, so I'm sure a lot of you guys are excited to meet them. So let's not waste another minute and head on over to meet these two charming guys right now.
널 원해 dream girl. 내 입술 위로 녹아들 만큼 달콤하게 해줄게. So sweet girl, come on girl. 그 누구도 안 부러울 만큼 사랑받게 해줄게.
네, 아리랑 TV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하트입니다.
안녕하세요, 투하트입니다.
Sweet girl, 널 원해 dream girl. 내 입술 위로 녹아들 만큼 달콤하게 해줄게. So sweet girl, come on girl. 그 누구도 안 부러울 만큼 사랑받게 해줄게. 나의 사랑을 속삭이고 싶어. 나를 허락해줘 제발. 너만 보면 내가 두근거려. 뜸들이지 마 안겨. Sweet girl, 널 원해 dream girl. 내 입술 위로 녹아들 만큼
아, 네, 일단 저희 이렇게 절친끼리 뭉쳐서 활동을 하게 되니까 너무 기쁘고요. 무엇보다도 저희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우현입니다. 키씨의 말에 이하 동문입니다.
널 원해 dream girl. 내 입술 위로 녹아들 만큼 달콤하게 해줄게. So sweet girl, come on girl. 그 누구도
네, 저희 타이틀곡 Delicious는요, 굉장히 팝스럽고 경쾌한 리듬의 펑키한 그런 노래고요. 가사가 정말 인상적인데 저희 둘이서 한 여자를 차지하겠다는 그런 귀여운 다툼이 들어있는 가사인데요. 거기에 맞는 또 춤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바로 이런 춤이 있는데요. Come on, girl, love is so nutritious. Come on, girl, love is so delicious.
어, 생각한 것처럼 정말 호흡이 잘 맞고요. 저희들이 의견도 조율도 되게 잘 되고 특별한 다툼이나 싸움은 아직까지는 없었는데 다들 위태위태해 보인다고. <laughs> <laughs> 곧 고비가 올 거라고 해주시는데 어, 저희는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다들 싸우시라고. 예. 맞아요. 음, 의견들은 뭐 질투하시는 친구도 있고, 뭐 노래 되게 좋다고 어, 칭찬해주는 멤버들도 있고.
일단 신기하다는 반응도 되게 많은 것 같고요.
그죠. 샤이니 멤버분들이 되게 신기하세요.
네, 그게 가능하냐라는 분도 계셨던 것 같고, 모르겠어요.
음,
활동 자체에 관심을 되게 많이 가져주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응원도 와서 같이 해주고, 샤이니 멤버들도 응원 와서 어, 응원도 해주고, 저희 멤버들도 굉장히 많이 응원 왔거든요. 네.
남자가 사랑할 땐 꼭 항상 곁에 머물던 선물 해주고 싶은 게 참 많아. 해피엔딩을 아는 넌 연애 소설 매니아. 먼지만 불썩대던 심장 엔진을
선배였죠. 예. 그냥 가요계 선배였죠. 직장 선배.
<laughs>
예. 부장님 같은.
어.
예. 지금은 뭐, 어, 단짝 친구죠. 예. 어, 옛날보다 안 챙겨주네요. 옛날엔 정말 잘 챙겨줬는데
뭐 챙겨줄 게 없어요, 이제.
이제는 챙겨줄 게 없나 봐요.
챙겨줄 게 없어요.
예.
다 알아서 잘 하니까.
옛날에 진짜 많이 챙겨줬는데 요즘에는 그러려니 하고 있습니다.
<laughs>
혹시 그 챙겨 받았던 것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거 혹시 좀 소개해 주세요.
기억에 남았던 거야?
네.
어, 바지를 하나 선물해줬는데, 예, 제가 사이즈가 이십구에서 삼십을 입는데 삼십오를 선물해줬어요.
아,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무슨 삼십오.
저한테 줄여 입으라고. <laughs> 본인이 큰 거 사고 저한테 준 거, 준 거 같아요. <laughs> 통 이따만 바지를 <laughs> 입으라고 저한테 선물 줬더라고요. 예, 그게 가장 기억에 남네요.
혹시 어떻게 사실 때 그 사이즈를 좀 대충 하고 사신 거예요?
패밀리 세일이라 사이즈 선택권이 없어가지고 그냥 사서 줘서 줄여 입으라고.
<laughs> 잘 줄여 입었습니다.
네.
예.
How beautiful you are. Gotta go, gotta go, 맘이 가는 대로.
저는 일단 음악이라면, 어, 좀 다양하게 들어야 되는 게 저의 그런 몫인 것 같고, 저희가 대중가요를 하고 있는 만큼 최대한 트렌디하고 여러분들께 새로운 음악 들려드려야 된다는 게, 어, 저의 좀 가수 활동의 궁극적인 목표이기도 해서 전 최대한 요즘, 어, 유행하거나 새로 나온 그런 차트들을 많이 보고 들으려고 하고 있고, 또 그런 음악을 많이, 어, 플레이어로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키씨랑 음악적인 스타일도 많이 비슷한 것 같고, 어, 서로 좋아하는 뭐 가수나 뮤지션이 비슷비슷해요. 네, 제가 좋아하는 뮤지션도 키씨가 좋아하고 있어서, 어, 지금 저희, 어, 미니 앨범 여섯 트랙 안에 있는 그런 스타일들이 저희가 어, 지향하는 음악 스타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난 강해지고 싶어.
저희의 가장 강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단 둘 다 노래도 춤도 랩도 하고 또 말도 원래 하는 거 좋아했고 또 재치도 있는 것 같고 둘 다 또 둘 다 워낙 성격도 밝고 하니까 어, 참 잘 뭉쳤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둘이 있어도 좀 많이 허전하진 않거든요. 예를 들어 뭐 저만 말을 하거나 그 친구는 과묵하거나 이랬으면 좀 힘들었을지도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말을 좀 해볼까요?
음, 그럴까요?
<laughs>
저한테는 질문을 안 하시네요.
나는 만족하더군.
네, 저희 투하트 지금 어, 올해 초라면 초에 활동하고 있는데, 일단 올해, 올해 더 큰 바람이 있다면 어, 이 활동을 잘 마무리하고요. 일단 샤이니가 지금 해야 하는 월드 투어에 집중하고 인피니트는 컴백에 더 집중을 하고요. 저희 둘이 또 만날 기회가 있으면 또 만나면 좋겠고, 일단 여러분들께 참 좋은 모습만 보여드려야 된다는 저희의 그런 또, 어, 올해 목표가 있기 때문에 참, 어, 착하게 살아야겠죠, 저희가.
그렇습니다. 맞아요.
<laughs> 성실하게.
성실하게 살자.
성실하겠습니다, 올해는.
네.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씨엔블루입니다.
네, 저희 씨엔블루도 스타 릴레이 어, 질문을 받았었는데 어, 저희도 또 질문을 릴레이니까 또 드려야 되죠.
드려야죠. 그럼요.
어, 바톤을 이어받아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가장 눈여겨보고 있는 아이돌은 누구인지 저희 씨엔블루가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런 거 없는데요. 그런 거 없는데요.
네.
이성 전혀 없는데요. 요즘 눈이 가는 아이돌이 없어요.
아, 소녀시대.
어, 소녀시대인데요. 네.
미스터 미스터.
저는 어, 저희 엄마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이쁘시죠?
네.
제가 만나봤거든요.
존재 자체로도 설레이게 해. 나는 자신 있어 너를 아니까. Oh yeah.
네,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 어, 지금까지 투하트였고요. 저희 투하트의 어, Delicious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투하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허락해줘 제발. 미쳐 여신인 듯해 흠잡을 게 없어 완벽해 내게. 존재 자체로도 설레이게 해. 나는 자신 있어 너를 아니까. Oh yeah, oh yeah, yeah. 너의 손을 잡고 싶어 입술 느껴보고 싶어 귓가에 사랑을 속삭이고 싶어. 나를 허락해줘 제발. 너만 보면 내가 두근거려 뜸들이지 마.
Sweet girl, 널 원해 dream girl. 내 입술 위로 녹아들 만큼 달콤하게 해줄게. So sweet girl, come on girl. 그 누구도 안 부러울 만큼 사랑받게 해줄게. 자 나야, 넌 나야. 제발.
Come on girl, love is so delicious.
이제 그만 비켜. 내겐 아까워.
너야말로 집어쳐. 네 상대 아닌 girl. Oh, oh yeah yeah.
너는 나보다 길 몰라. 너는 나만큼 다 못 줘. 옆에 잡아둘 뿐 네가 할 게 뭐야.
너는 아무것도 몰라. 오랜 시간 곁을 지켜봤어. 꿈도 꾸지 마. 비켜.
Sweet girl, 널 원해 dream girl. 내 입술 위로 녹아들 만큼 달콤하게 해줄게.
So sweet girl, come on girl. 그 누구도 안 부러울 만큼 사랑받게 해줄게.
자 나야,
넌 나야. 제발.
이젠 택해 yeah. 아님 나 누구 더 이상은 no.
확실히 해. 둘 중에 하나.
Come on girl, love is so delicious. 네가 원하는 건 나야. 만족시켜줄 건 나야.
정확히 어울리는 건 나야.
Sweet girl, 널 원해 dream girl. 내 입술 위로 녹아들 만큼 달콤하게 해줄게.
So sweet girl, come on girl. 그 누구도 안 부러울 만큼 사랑받게 해줄.